제가 봤을 때 이 댓글이 헬파티 열릴 것 같거든요. 크리스 보쉬가 무슨 슈퍼팀의 일원이야 형. 왜냐면 그 친구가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양화냉삼입니다. 이제 문래 로데오 거리 안쪽에 위치해 있는 제가 아주 자주 오는 단골집 중에 하나고요. 이 양화냉삼에 오시면 뭐 종종 저도 뵐 수 있고 조코피TV 보고 왔어요 하면 음료수 정도는 서비스로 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양화냉삼 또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찍으세요?
어, 저는 이제 양화냉삼에 오면 사실 이제 얼룩도야지 오겹 냉삼, 이제 국내산입니다. 사실 주로 이제 오겹 냉삼을 많이 먹어요. 이게 삼겹 냉삼보다 이제 천 원이 비싼데 저는 이제 오겹 냉삼이 제 스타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저는 많이 먹죠. 저희에게 또 좋은 광고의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음식을 찍을 때 조현일 손 자르고 싶다, 고기를 못 굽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물과도 비슷한 거거든요. 실물로 보면 괜찮은데 영상이나 사진을 보면 이상하게 나오지, 다 주변 사람들이 제 고기 굽는 실력은 다 인정하거든요. 뭐 모두를 만족할 수는 없으니까. 왜냐하면 또 가격도 또 좀 저렴하고 반찬 가짓수 보이시죠? 이것 때문에 저는 일반적인 삼겹살보다 요새 냉삼집이 더 맛있긴 하더라고요. 얇기도 하고 이제 반찬 가짓수도 많고 빨리빨리 굽히고. 음, 여기 보이시죠? 두 잔 잔을 겹쳤을 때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기까지만 따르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는 여기를 그냥 기준으로 삼아요.
아, 네.
뭐 이렇게 붓고 맥주는 조금만, 한 이 정도. 네, 이게 그냥 제 제조법이에요.
음, 아니, 제가 그 확인이 불가능해서.
아, 맛있습니다. 아, 뭐 이제 직장인들은 또 사회인들은 이제 빨리빨리 먹고 빨리빨리 취하고 집에 가야 되니까 최근 들어서는 좀 좋아지긴 하더라고요.
네. 어? 여기 가면은 조현일 만날 수 있어? 라는 말들이 많았어요.
저는 그럴 때마다 이제 오목교, 문래, 양화냉삼 이런 쪽으로 오시면 된다.
고기가 이게 무슨 부위예요?
이건 이제 오겹살이죠.
오겹살?
네, 오겹살이고 국산.
한국 스페인산, 미국산이 많은데.
뭐 칠레 뭐 이런 데 많죠.
네.
이거 알아서 드세요. 먹어도 돼요?
네, 드셔도 돼요.
네. 저는 사실 고추랑 마늘을 엄청 좋아해서 먹겠습니다.
네.
자, 입술이 찢어져가지고 입을 세게 못 벌려요. 아, 맛있다. 이건 된장이 아니라 기본찌개. 제가 완전 좋아하는 스타일. 아, 맛있다. 삼 점을 잃은 스테픈 커리와 키 백팔십 듀란트요?
네. 네.
한 명은?
네.
무조건 백팔십에 듀란트죠. 커리는 키가 백구십인데 삼 점이 없으면 어디다 써?
네.
컷바예요? 어, 듀란트지. 어쨌든 듀란트는 키가 백팔십이면 삼십 센티미터 줄어드는 거잖아요. 커리의 최대 장점이 삼 점인데 그 능력을 봉인시켰어. 근데 듀란트는 이 미터 십일 센티미터에서 키만 백팔십 주는 거잖아. 근데 샤프 슈팅이랑 기술은 다 그대로 있어. 삼 점이 안 되는 커리보다는 키가 삼십 센티미터 줄어든 듀란트가 더 낫다는 거죠. 그 슈팅 레인지와 드리블과 스킬 세트은 그대로일 거 아니에요. 십 중 팔 구 제 선택을 따르실 것 같은데, 커리는 최대 강점이 삼 점이잖아요. 장점이 사라지는 커리보다는 조금 그 득점에 있어서 이제 육각형, 듀란트는 삼 점 넣죠, 이 점 집어넣죠. 키가 백팔십 줄면 이제 덩크는 힘들겠지만 뭐 당연히 커리보다는 야투에 대한 밸런스는 더 좋죠.
네, 브로니가 아픈 걸 알잖아요, 사람들이. 근데 그걸 원하는 구단이 있을까요?
저는 르브론이랑 같이 뛸 것 같진 않아요, 오히려. 그럴 거면 르브론이 이제 올해 계약이 끝나고 플레이 옵션 opt out 해야 되거든요.
네.
나 레이커스에서 안 뛸래, 나 에프에이 될래 라고 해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그럴 것 같진 않아요. 르브론은 슈퍼스타죠. 근데 팀을 자주 옮겼잖아요.
네.
그게 흠은 아니라고 봐요. 그런데 여기서 또 팀을 옮긴다? 물론 아들 때문에 그럴 수는 있지만 본인 커리어의 마무리도 중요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브로니가 디트로이트 갔다. 예를 들어 워싱턴 갔어. 예를 들어 막 샌안토니오 갔어. 그럼 르브론이 가고 싶겠냐고요. 안 가지. 그래서 저는 같은 팀에서 뛸 가능성은 없다고 봐요. 아들의 인생도 중요하지만 본인도 커리어를 잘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르브론 진짜 얼마 안 남았잖아요.
네.
그리고 마지막 에프에이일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아들의 소속팀에 따라서 행선지를 결정한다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르브론이 옛날에 뛰었던 이십일 년차 선수들처럼 빌빌대고 진짜 완전히 뭐 지팡이 쥐고 농구하는 것처럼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의 그 경쟁력이 있음을 확인하고 있잖아요.
네.
어, 그런데 이제 그거를 낭비하기가 쉽지 않지. 낭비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. 그리고 그게 아들을 위한 거야. 그렇지 않을까요? 아들이 있는 팀에서 아빠가 뛰고 싶어. 그 모든 아빠의 마음이죠. 근데 아들은 그러고 싶을까?
아니요.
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. 그리고 부담스러울 수 있고, 내가 어디 가고 뭐 기자를 만나도 계속 아빠랑 연결시킬 문제를 일 년 동안 물어볼 텐데 불편하죠.
네. 불편하지.
저는 근데 르브론이 아빠로서 굉장히 현명하다고 생각해요. 그렇게 안 할 거라고 봐요.
아, 왜 그 생각을 다 못했지? 나는 그냥 같이 간다 이 생각만 있네요.
아, 그런 게 나오면은 그 그림 자체는 너무 좋죠.
아,
그림 자체는 너무 좋지만 그렇게 할 것 같진 않아요. 네.
음.
네.
만약에 위원님이 현 선수로 슈퍼팀을 세 명 꾸린다면 누구 뽑으실 것 같아요?
네. 현재 기준으로 해야겠죠. 전성기 기준으로 하면 뭐 너무 뻔하니까. 돈치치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엠비드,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이렇게 세 명.
근데 왜 이렇게 눈에 확 안 띄어요? 만약에 돈치치 대 자모란트 플레이로 치면 누가 더 나아요?
그래요?
플레이로만 치면.
돈치치죠.
화려함이 없잖아요, 돈치치는.
근데 그게 실력과는 상관없잖아요.
볼거리. 볼거리가 실력과 상관없다고요?
아니, 실력은 화려함과는 별개의 문제죠.
르브론은 화려하고 실력도 좋잖아요.
그러니까 르브론이랑 커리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거고, 돈치치는 이제 높이 뛰는 선수가 아니잖아요.
네.
근데 돈치치도 화려하거든요. 스텝 백하고 패스하는 거 보면.
그럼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.
그거 자체가 잘못됐어요. 누구나 다 할 수 있으면 오 년 동안 네 번 엔비에이 퍼스트 팀 어떻게 뽑혀요? 플레이 스타일이랑 화려함이랑은 별개죠. 옛날에 화려했다가 망한 선수도 엄청 많아요. 화려한 거는 보너스의 개념이지 화려함과 실력은 별개죠. 그러니까 모란트는 화려한데, 그러니까 실력이 좋은데 화려함이 플러스가 된 거고, 물론 이제 주접을 까긴 했지만 돈치치는 누구든 바를 수 있는 실력이 있는데 화려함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말씀대로 좀 덜 예, 조명이 되는 거죠.
네. 네.
돈치치가 화려함이 없어서 과소평가 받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실력이 떨어졌으면 오 년 동안 네 번 못 받죠.
네.
퍼스트 팀이라는 거는 엄청난 거예요. 왜냐면 한 시즌에 다섯 명 뽑는 거잖아.
그쵸.
네. 음. 네. 욕먹을 짓은 아닌데 진짜 그런 건 있죠.
네.
나는 슈퍼팀에서 뛴 적 없다. 르브론이. 우리 둘이 있는데 방구를 꼈어요, 피디님이.
네. 네. 네.
누가 봐도 속이 안 좋아. 그리고 뭔가 자꾸 숨겨. 그리고 막, 막 계속 막 비비적거려.
네. 네.
근데 저 사실 방구 꼈어요 하면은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, 방구 낀 거를.
네.
그걸 인정 못하니까 방구 낀 놈이 썩난다고 하는데, 저는 이제 르브론이 제일 아쉬운 게, 맞다, 나는 슈퍼팀에서 뛰었고 나는 하지만 에프에이를 권리를 행사해서 나가서 내가 우승을 달성했기 때문에 슈퍼팀에서 뛰었지만 내 우승을 폄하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면 되거든요.
네.
르브론은 피디님 같은 거야. 방구를 미친 듯이 휘갈겼어. 근데 누가 봐도 피디님이 꼈거든요. 근데 저는 낀 적이 없는데요. 이거랑 똑같은 거야.
근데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진짜 미친 듯이 하고 왔는데 나 공부 안 했어.
어.
나 그냥 잤어.
그건 엄살이잖아. 그렇잖아. 그 다른 거지. 그건 엄살이고 그거는 내가 그냥 약한 척 하는 거잖아. 근데 르브론은 내가 슈퍼팀에 뛰었어. 결성했잖아요.
네.
젊었을 때.
네.
응? 난 슈퍼팀에 뛴 적 없는데? 이게 무슨 겸손한 무슨 뭐 르빠예요? 악플 다는 너니?
어. <laughs> 아니.
그러니까 뛴 적이 없다는 것 자체가 팩트를 호도하는 거예요. 나는 이제 그, 그때 이제 아, 왜 저럴까? 뭐가 뭐 뭐가 부족해서?
근데 이거는 내가 슈퍼팀에서 뛰었어 안 뛰었으는 굳이 내 입으로 말 안 해도 되잖아요. 내가 숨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자랑.
뭘 숨겨? 어떻게 숨겨?
난 슈퍼팀에서 안 뛰었어. 이렇게.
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요. 슈퍼팀을 뛰었는데 나는 슈퍼팀 안 뛰었어. 그걸 했다고요, 르브론이.
그렇게 숨기면 안 되나?
아니, 숨겨지는 사, 숨겨지는 은폐 엄폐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게 팩트인데 어떻게 숨겨져요?
근데 생각해보니까 어? 나 슈퍼팀에 안 뛰었는데? 네가 뭐 슈퍼팀에 뛰었든 안 뛰었든 나는 안 뛰었어. 퇴퇴퇴.
그러니까 그러면 슈퍼팀 같이 뛴 동료들을 그것도 무시하는 거야.
네. 동료를요?
음, 웨이드랑 크리스 보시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.
그러면 슈퍼팀에 뛰었어 라고 말해야 되는 건가?
나 같으면 그렇게 하겠다고요.
그러면 사방에 적이 생기잖아요.
이미 저기 있는데 뭘. 아, 라이트한 팬들, 아, 르브론 슈퍼팀 안 뛰었구나. 와, 그러면 진짜 고생해서 정말 척박한 클리블랜드 안 되다가 또 다른 정말 휴양지지만 또 우승 못하고 있던 마이애미 가서 우승을 일군 거구나. 와, 대박. 이렇게 생각하죠, 라이트 팬들은.
그러면 좋지 않아요? 르브론 입장에서?
그게 목적이라고. 근데 이제 우리처럼 엔비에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말이 얼마나 뻔뻔한 거짓말인지는 알지.
아, 그게 나쁜 거구나.
아니 뭐 나쁘다기보다는 굳이 저렇게 멋없는 얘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? 슈퍼팀 가지고 뭐라고 이제 하는 시대는 지났는데, 나 사실 슈퍼팀에 뛰었다.
네.
클리블랜드에 있을 때는 보스턴이 너무 두려웠고 그래서 이길 수 없다면 뭉치자 해서 난 슈퍼팀 뛰었다 인정하면 더 멋있었지.
네.
왜냐? 누구나 다 아는 거라 이거 숨길 수가 없는 사실이라니까. 드웨인 웨이드, 크리스 보쉬, 르브론 제임스가 뛰었다는 것 자체를 어, 슈퍼팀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. 에이, 그건 슈퍼팀이 아니지라고 얘기하는 건 정말 진짜 르브론 제임스 팬들 중에 정말 악성 르팬분들이고 나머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막 뻔뻔한 거지.
근데 인기인들은 좀 뻔뻔해도 돼요.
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는지 저도 알거든요.
네.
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그러니까 피디 방구 꼈는데 방구 안 꼈어요 그러면 방구 안 꼈다고 믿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예요. 또 르브론이 난 슈퍼팀에 뛴 적 없어 그러면 헤드라인에 다 나갈 거 아니에요.
네.
그쵸? 그럼 헤드라인 나가는 거 보고 아, 뛴 적 없구나, 그렇구나, 르브론 제임스는 슈퍼팀에서 뛴 적이 한 번도 없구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다수라는 거지.
네. 그러면 위원님은 그 르브론이 슈퍼팀에서 뛴 적 없다고 말하는 게 배알이 꼴리세요?
배알이 왜 꼴려? 내가 내가 르브론한테 배알 꼴려서 뭐해? 저는 스포티비 어, 해설료 들어오는 이십오 일이랑 유튜브 정산되는 오 일이랑 와이스포트 정산되는 십 일 기다리고 있는 개민데 뭘 배알이 꼴려요? 아,
위원님, 그럼 해설계 위원님이 고트 맞아요?
아니에요.
왜요?
와, 해설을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
아니, 똑같죠. 그렇게 치면은 르브론이랑 다를 게 없죠. 고트가 맞는데 고트가 아니라고 해.
이게 무슨 무슨 뭐 초등학교 일 학년씩 논리야. 뭐라고요?
고트가 맞는데 고트가 아니라고 하잖아요. 위원님이 지금 해설계에 고트예요.
아니라니까요, 저는. <laughs> 아니, 그리고 그거는 슈퍼팀이랑 다른 거지 진짜. 제가 처음으로 얘기했는데 혹시 뭐 돌았어요? 고트라는 거는 굉장히 주관적이에요. 슈퍼팀도 물론 주관적일 수 있지만 슈퍼팀을 저는 규정할 수 있는 거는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다고 봐요.
네.
제가 봤을 때 이 댓글이 헬파티 열릴 것 같거든요. 크리스 보쉬가 무슨 슈퍼팀의 일원이야 형. 왜냐면 그 친구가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왜 슈퍼팀을 생각하냐면 어쨌든 토론토에서 그 친구가 칠 년 뛰었어요. 칠 년 동안 go-to guy 에이스였다고요.
네. 음.
그리고 모인 시점이 이십 대야. 삼십 대가 아니라. 이십 대에 일 옵션 세 명이 모이면 그게 슈퍼팀이지.